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목탁에 맞춰 스님께 삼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오늘 일기예보 가장 추운 날 같이 이렇게 보도가 됐죠. 예, 그러다 오셔보니까 어떻습니까? 따뜻하죠? 예, 이게 다 영은 가피가 있다는 증거입니다. 예, 우리 자연스님이 항상 여기가 백두대간이 내려오면서 조선반도 최고 명당자리가 요 적광전 이 탑이라 그러잖아요. 예, 여기는 항상 눈도 제대로 쌓여있질 않고 싹 녹아버린다 하는 그 기운 솟아나는 대명당의 터. 오늘 아무리 일기예보 그래도 또 우리들의 원력과 더불어서 함께 이 따뜻한 열기가 이 솟아나는 입춘 지절을 지금도 이제 보름 동안 이 하나의 입춘 지절이죠. 2월 4일부터 입춘날, 그때부터 병오년의 시작이잖아요. 예. 입춘하면은 봄이 착 오니까 봄바람이 남풍이 착 불어와야 되는데 아직도 차가운 북풍이 좀 불고 있기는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이런 시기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? 춘내 불사춘이라 봄이 입춘이 돼도 아직 다 이제 푸른 움이 돋아나지 않고 이렇게 북풍이 아직도 좀 있다. 이런 시기거든요. 그러지만 올해 병오년은 또 어떻습니까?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될까요? 병은 이게 태양과 같은 밝고 큰 불이잖아요. 오도 우리가 정오 그러잖아요. 해가 중천에 떠 있다. 예? 가장 밝은 또 열기가 가장 품는 이런 이제 이 오시 그렇게 이야기하듯이 병오년은 그야말로 예? 큰 하나의 불, 태양 같은 불이 비춰오는데 이게 우리들의 번뇌 마음으로 이 병오년을 맞이하면 어떻게 됩니까? 예? 이건 하나 만산을 태우는 거예요. 예?
다 모든 게 그냥 불에 타게 돼 있어. 또 한편 우리가 지혜의 마음으로 탐진치를 차게 녹여내고 지혜의 마음이 생겨나면은 105년은 그대로 하나 큰 태양처럼 어둠을 다 물리치고 우리 인류가 가야 될, 또 지금 AI 대전환의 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바로 올해가 대전환 객변의 시대인데 이게 105년의 밝은 태양처럼 새로운 문명으로 인류가 파라다이스를 향해서, 유토피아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런 원년이 되는 거예요.